우리는 종종 성 요셉처럼 자신의 삶을 신중하게 계획합니다. 하지만 하느님께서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그 계획에 개입하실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합니까? 요셉은 감당하기 힘든 현실을 마주했습니다. 약혼녀 마리아의 잉태 소식 앞에 의로운 그는 조용한 파혼을 선택하려 했습니다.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. 꿈속에서 천사는 두려워하지 마라고 속삭였습니다. 이것은 인간적인 스캔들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구원의 시작이었습니다. 바로 임마누엘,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 인간의 역사 안으로 들어오신 사건입니다. 잠에서 깬 요셉은 자신의 두려움 대신 하느님의 뜻을 선택했습니다. 오늘 당신은 하느님께서 당신의 계획을 거룩하게 방해하시도록 허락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?